도함수 활용 3네요.
아닌데요? 126쪽인데요? 함수의 최대최소입니다. 앞에서도 이제 얘기했지만은 왜요? 왜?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이제 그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 최대최소 문제, 극대극소 문제, 또는 이제 뒤에 가서 배우겠지만 뭐 변곡점 찾는 문제, 뭐 그런 문제에서는 이제 최대값 최소 마찬가지고요. 그 증감표를 그려야 돼요. 알겠죠? 최대최소 같은 경우에는 니네가 이제 직선 같은 경우에는 얘는 최대값도 없고 최소값도 없죠. 왜냐면은 계속 올라가고 계속 내려가니까요. 그죠? 2차 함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대값이 없고 최소값은 존재를 하죠. 그죠? 여기가 최소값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너네가 고등학교 1학년 때 2차 함수, 그러니까 중3 때는 이렇게 배웠는데요. 고등학교 1학년 때에는 2차 함수에서도 최대 최소를 모두 다 같게 만드는 문제가 나왔죠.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그런 문제가 나왔어? 이렇게 제한했잖아, 범위를. 그죠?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로 이렇게 제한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봐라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최대가 갑자기 생겨버렸죠. 그죠? 이제 이런 식의 문제를 여러분들이 똑같이 3차와 4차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알겠죠? <coughs> 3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생긴 게 기본적인 3차 함수의 그래프인데요. 계속 내려가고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최소값도 존재하지 않고요. 최대값도 존재하지 않아요. 3차는. 근데 여기에서도 어떻게 범위를 이렇게 제한한다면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한한다면 분명히 최대값이 생길 거고 최소값도 생길 거예요. 여기가 최대가 되고 여기가 최소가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4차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식으로 있어서 최소는 존재하는데 최대는 존재하지 않는 모습의 그래프를 가지게 되는데 얘도 범위를 제한하면 최대랑 최소가 다 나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제한된 범위에서의 3차 이상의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방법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알겠죠? 범위를 제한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제한된 범위의 증감표를 찾아줘야 돼요. 그 전까지 그렸던 증감표랑은 조금 달라요. 조금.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가지고 3차 함수가, 근데 이제 최대 최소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최대 최소랑 극대극소는 뭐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선 아무런 연관성이 없습니다. 알겠죠? 최대 최소랑 극대극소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알파가 여기고 베타가 여기래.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만 보래요. 그러면은 3차 함수의 이만큼만 보라는 거고 그때의 최대는 얘야. 그때의 최소는 얘야. 자, 지금은 최대가 극대고 최소가 극소죠. 일치하죠. 일치한데 3차 함수를 이렇게 줘놓고서는 범위를 예를 들어서 여기가 알파, 그 다음에 뭐 여기를 베타 이런 식으로 주면은요.
이만큼만 봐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얘가 극대인데 최대는 얘가 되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극소이자 최소가 그대로 나오네요. 그죠? 이런 경우도 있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봅시다. 범위를 알파에서부터 이렇게 주면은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면은 최대 극대극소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최소와 최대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극대극소랑 최대 최소를 헷갈리지 마세요. 전혀 다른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고 그것의 범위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겠죠. 2차 함수 때랑 똑같습니다. 정확하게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는데 매번 그리기가 짜증나잖아. 그지? 매번 그리기가 짜증나니까 그냥 우리는 그래프를 그리기 전 단계, 바로 전 단계에 뭐가 있냐면 증감표 찾기가 있어요. 증감표 찾기. 그래서 증감표에서 최대 최소를 찾는 버릇을 들입시다. 알겠죠? 자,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최대 최소 찾아야 되니까 결국에는 그래프를 그려야 돼. 최종 목적지는 그래프 그리기야. 그죠? 문제에서 최대 최소를 찾아라. 그럼 최종 목적지는 그래프 그리기야. 근데 이 그래프 그리기 바로 윗단계에 뭐가 있냐면 증감표 찾기가 있다고요. 증감표 찾기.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프 그리기까지 가지 말자 이거야. 알겠죠? 그래서 최대 최소를 증감표에서 끝내자 라고 하는 게 요번 단원의 목표예요. 알겠죠? <clears throat>
이 문제 나오면 무조건 일단 증감표는 그려야 돼요.
증감표는 무조건 그려야 돼요. 증감표는 이제 미분 활용에서는 무조건 그려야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근데 그 오른쪽 보도록 할게요. 극값이 하나뿐일 때의 함수의 최대와 최소. 수능에 반드시 한 문제가 나오거든요. 수능에 반드시 한 문제가 나오는데, 근데 이건 진짜 진짜 쉬운 문제예요. 진짜 진짜 쉬운 거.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x가 베타보다 크거나 같을 때 라고 받았어요. 그럼 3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얘기하려고 하는 게 이거예요. 알파에서부터 베타 사이에, 알파에서부터 베타 사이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봐야 되는 거죠. 맞아요? 알파에서부터 베타 사이에 극값이 단 하나 있는데 그 단 하나짜리의 이 극소가 유일한 극소잖아요. 유일한 극소, 범위 안에서의 유일한 극소잖아? 그러면 얘를 뭐라고 생각할 수 있다? 최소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게 이번 단원 내용이에요. 그 페이지 내용이에요. 유일한 극소면 무조건 최소가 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자, 또 마찬가지로 알파 베타를 이쪽에다가 준다라고 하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 이런 식으로 준다라고 한다면 범위가 이렇게 있는데요. 그 주어진 범위 안에서 얘가 유일한 극대죠. 유일한 극대면 이거를 최대라고 생각해주자 이거야. 그러면은 그 페이지에 나오는 이 개념이 유일한 극값이 극소면 걔가 최소고 유일한 극값이 극대면 걔가 최대다라고 하는 이 개념이 활용해서 진짜 많이 이용돼요. 활용해서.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이제 너희들이 나올 거냐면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뭐 판매량이 몇 퍼센트 늘어나면은 뭐 물량이 몇 퍼센트 늘어나면 판매 금액은 몇 퍼센트 낮아지고 그럼 소비량은 몇 퍼센트 늘어나고 이제 이런 식의 그런 활용이 나올 거예요. 그런 활용이 나왔을 때 백방이야. 백방. 그 안에서 극값이 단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극값이 단 하나밖에. 그래서 걔가 최소면은 문제에서 만약에 최소값을 묻잖아? 그러면 걔가 극소잖아? 그럼 걔가 최소야. 문제에서 만약에 최대값을 묻잖아? 그러면 극대값이 유일하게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럼 걔가 무조건 최대라고. 생각도 하지 마. 그래프도 그리지 말고 증감표도 그리지 마세요. 그거는. 알겠죠? 넘어갑니다. 자, 41번 문제 볼게요. 오늘 좀 화이팅 하자. 이거 끝내자. 도함수 3까지.
아,
네, 3까지 끝내고 다음 시간부터 적분해야지.
좀 당황스러워.
<laughs>
나만 두껍게 느꼈어 뭔가?
자, fx가 x세제곱, 야, 금방에 도함수 3이 제일 쉬워. 3x제곱에 마이너스 9x 플러스 6인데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래요. 증감표 찾아야 돼요. 최대 최소 문제이기 때문에. 왜? 빡쳐?
뒷골 아파요.
어? 뒷골 아파? 어. 자, 최대 최소 문제이기 때문에 증감표 찾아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증감표 찾으려면 도함수가 필요하죠. f'x를 찾습니다. 그러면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가 되고, 이거 3으로 묶으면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 그러면 얘가 는 0이 되는 그 x를 찾아야 되잖아요. 증감표 그리려고 그냥 그대로 따라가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3과 1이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가 이제 그 전과의 증감표랑 좀 달라요. 마이너스 3이다라고 하는 새끼가 여기에 포함이 안 돼요. 그죠? 이건 증감표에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범위를 제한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문제 안에서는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2까지의 숫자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 너네가 그렸던 증감표는 x f prime f라고 해놓고 어떻게 시작했냐면 땡땡땡으로 시작해서 1, 땡땡땡, 뭐 3 이런 식으로 땡땡땡으로 끝났단 말이야. 그지? 그죠? 땡땡땡으로 시작해서 땡땡땡으로 끝났어요. 왜? 1보다 작은 x, 3보다 큰 x들에 대해서. 근데 얘는요, 마이너스 2보다 작은 x 애초에 존재하지 않아요. 2보다 큰 x 애초에 존재하지 않다고, 이 문제에서. 그죠? 그래서 증감표를 어떻게 그려줘야 되느냐면 땡땡땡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2에서 시작입니다. 아시겠어요? 마이너스 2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에 플러스 2까지 갈 건데 그 중간에 1 있죠. 그래서 1까지 써주고 땡땡땡 해주고 플러스 2에서 딱 끊어주는 거야. 2에서 숫자가 끝나요. 이 문제는. 아시겠나요? 자, f'은 1에서 0이니까 여기에다가 0 써주고 부호 붙일 때 조심해라. 부호 붙일 때는 얘를 기준으로 생각하세요. 최고차가 양수기 때문에 플러스 1 지나고 마이너스 마3 지나서 플러스야. 그지? 이걸 여기에다가 그대로 적용시켜야 돼요. 그러면 1보다 앞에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1보다 뒤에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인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이게 지금은 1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됐고, 만약에 마3 들어가 있으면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때그때 내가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자, 그러면 그래프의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다는 거냐면 내려가다가 올라간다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는 극소네요. 그쵸? 근데 지금 이 여기에서 유일한 극소죠. 그럼 얘 뭐라고도 할 수 있다? 그치, 얜 최소라고도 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함수값 채우면 된다 그랬죠? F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얘는 28이고 얘는 1이고 얘는 8이래. 그러면 최대는 누구겠니? 그치, 얘가 최대, 얘가 최소. 이렇게 찾으라 이거야. 그래프 그리지 말라 이거야. 여기서 증감표에 있는 숫자 중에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인데 만약에 문제에서 최소만 찾으라고 한다면 숫자를 다 찾을 필요가 없이 여기 있는 것만 찾으면 된다는 거죠. 유일한 극소였으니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2번. <clears throat> Fx는 x 4제곱에 마이너스 2x 제곱이고 0에서부터 3까지래요. 자, 그럼 미분해볼까? F'x는 4x 세제곱 마이너스 4x고 이거 4x로 묶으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치? 그러면 는 0이 되게 만드는 그 x에는 마이너스 1, 0, 1. 자, 내가 지금 순서를 좀 다르게 적었죠. 이렇게 보면 0, 마 1, 1인데, 그지? 0, 마 1, 1인데 내가 왜 순서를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놨냐? 이거 붙여야 돼서 그래. 알겠지? 니네들도 순서대로 적는 거 버릇들이도록 하세요. 자, 근데 이 중에서 여기에 없는 숫자가 누구? 얘 없네, 그치? 그럼 얘는 안 적는 거야. 자, 그러면은 증감표 그려보자. x, f prime f. 자, 누구부터 시작이냐면 이 문제의 숫자는 0부터 시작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중간에 뭐가 있냐면 1이 있고, 그 다음에 끝에 누가 있냐면 3으로 이 문제는 끝나요. 이렇게. 됐나요? F'이 0이 되는 그 x의 값에 여기에 0, 여기에 0이니까 이렇게 적어주시고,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니까 여기선 플러스, 여기선 마이너스, 여기선 플러스, 여기선 마이너스인데 이게 여기에 그대로 적용이 돼야 되죠. 그죠? 그대로 적용이 돼야 돼요. 그래서 1보다 큰 숫자들의 플러스, 1이랑 0 사이의 숫자들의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됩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생김새가 얘가 내려가다가 이 새끼도 올라가니까 여기는 극소인데 유일한 극소니까 뭐야? 최소다 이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숫자를 적어보면은 저기 대입해가지고 계산하면 0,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63 이렇게 된다. 그럼 얘는 최소는 구했고요. 그죠? 얘가 최대가 되겠죠? 63. 됐습니까? 네. 야, 개쉽다, 그지? 네. 개새끼들. 대답도 안 해. 자, 42번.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 fx가 ax 세제곱 마이너스 6ax 제곱 플러스 b인데 최대값이 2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30일 때 a랑 b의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최대 최소 문제니까 f'이 필요하겠죠? f'x를 구하면 3ax제곱 마이너스 12ax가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3ax로 묶어주면은 x-4가 생기고요. 그죠? 는 0이 되는 그 x의 값을 구하면 여기는 0, 여기는 4가 되겠지. 자, a는 0보다 크다라고 했네요, 문제에서. 자, 그럼 이제 지금 이 범위 안에 없는 게 있나요? 4가 없네요, 4. 그치? 그럼 요거는 증감표에 쓰는 게 아니야. 범위는 마일에서 2까지만 보는 거니까. 그러면 x, f', f 적어주시고. 자, 이 문제의 가장 작은 숫자는 마이너스 1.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에 0 하나 있고 0에서 2로 끝나지, 이렇게. 됐나요? 자, f'은 0과 4에서 0이니까 여기다가 0 적어주는데 부호 적을 때 a가 양수라 그랬어. 선생님 문제에서 a가 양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3a가 양수이기 때문에 플러스부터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라고 해버리면 안 돼요. 내가 여기다가 숫자를 계속 쓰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데 3a가 양수이기 때문에 플러스 4 지나서 마이너스 0 지나서 플러스인데 0에서 4 사이가 마이너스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적어줘야 돼요. 뭔 말인지 알아들어요? 너 알아듣니? 원래는 그냥 최고차의 계수를 봐서 a가 양수래요. 문제 시작할 때 a가 양수랬으니까 최고차의 계수 봐서 3a가 양수잖아. 3a가 양수면 그냥 여기 오른쪽에서부터 그냥 플러스로 시작했으면 됐다고. 근데 원래 이 새끼가 4가 있었던 새끼잖아. 4가 있었던 새끼니까 플러스로 시작은 하되 4를 지나고 부호가 바뀌었을 거예요. 마이너스로. 그리고 0 가기 전까지 마이너스일 거고 0 지나서 다시 플러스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는 0과 4 사이에 있는 숫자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적혀야 된다 이거예요. 요거 주의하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걸 계속 적고 있는 거라고. 니네가 보기엔 저 쓸데없는 거 왜 적고 있지라고 생각했을 수 있겠지만 계속 적고 있는 건 그것 때문이죠. 안 그러고 싶어? 그럼 여기다가 숫자 1 넣어보고 계산하든가. 그럼 어렵잖아. 그쵸? 자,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0 지나고 플러스. 자, 그럼 그래프로 올라가다가 내려가고 여기는 극대고 유일한 극대니까 곧 최대. 그쵸? 자, 그럼 여기다 이제 숫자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여기가 b-7a, 여기가 b가 된대요. 그 다음에 여기가 b-16a가 된대요. 자, 그럼 문제에서 최대값이 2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b가 2라는 거네요. 그죠? 얘가 최대가 2라 했으니까. 맞아요? b는 2다라고 됐고, 여기 이제 2 빼기 16a고 여기는 2 빼기 7a인데 둘 중에 누가 더 적을까?
A가 양수니까
A가 양수니까
얘 제일 왼쪽 게.
얘가 더 작죠? 야, 당장에 A에다가 2만 넣어봐라. 아, 지랄한다. <laughs> 정신을 놓고 듣고 있지. 얘가 더 작지? 얘가 최소야. 알겠니? 얘가 는 마이너스 30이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A는 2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죠. A는 2, B는 2. 됐습니까? 네. 왼쪽 거란다. 어떻게 둘이서 한 입으로 틀린 대답을 하죠? 소름 돋는다, 진짜. 아, 진짜?
아닌데, 너도 왼쪽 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저 오른쪽 거라 했는데.
아, 알았어요. 그렇게 퉁명스럽게 얘기해야 돼요?
오른쪽 거라 했어요.
아, 네. 빡쳤어요? 빡쳤어요? 그리고 너 여행 갔다 왔잖아요. 선물 안 사왔어요?
저도 애 보느라 바빴는데요.
어, 애가 있었어요?
어디 갔다 왔나?
아니, 그게 아니라.
용진이야?
아니, 뭔 소리예요?
자, 43번. 애 보느라 바빴대. 자, 43번 문제 보면은 저 곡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와 Y는 X제곱 위의 P가 있대요. 근데 이 P에서부터 마이너스 3,0 사이의 거리를 L이다라고 얘기하겠대요. 자, 그럼 일단 P점부터 만들어냅시다. 야, P점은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T, T 제곱. 맞나요? T, T제곱이 P점이죠? X에다 T를 넣었을 때 Y는 T제곱이니까 너 알아듣고 있는겨? 네. 자, 그러면 P에서부터 이 점까지, 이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쓰면 그게 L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L은 루트 T 플러스 3의 제곱에 플러스 T 제곱의 제곱이네요. 맞나요? 그래서 얘를 전개해 주시면은 루트 자, T 4제곱에 플러스 T 제곱에 플러스 6T 플러스 9가 되는데 얘의 최대가 아니라 최소가 되는 그 P의 좌표를 찾아봐라 라고 문제에서 얘기했습니다. 그쵸? 야, 근데 루트를 가지고 있는 녀석의 최소는요, 어차피 얘가 최소면 이 전체의 최소가 되지 않아요? 루트 속에 들어있는 애가 최소면 된다고. 맞니? 그러니까 지금 이 루트 t 4제곱부터 9까지 이 덩어리의 최소는 t 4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6t 플러스 9가 최소일 때 생겨요. 맞나요? 루트 속이 최소면 어차피 루트를 씌워도 최소야. 나 알아들어? 어. 자, 그럼 이제 얘의 최소 구하라는 거네? 그쵸? 자, 미분합시다. <clears throat> 자, 4t 세제곱에 플러스 2t 플러스 6이다가 되고, 요거 2로 묶어주면 2t 세제곱에 플러스 t 플러스 6이다가 되네. 아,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되냐? 더럽게 되네, 이거 인수분해도. 와, 여기 3이네요, 3. 자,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하는 거 보여줄게요. 잘 보세요. 니네 이거 인수분해 못할 거 아니야? 그지? 할 줄 알아? 쪼개지 마. 못하면서 뭐 쪼개고 있어. 자, 2, 0, 1, 3. 어서 많이 본 거 아니야?
아, 이거 알죠.
아, 알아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거?
어,
조립제법.
조립제법, 그죠? 자, 다 더해가지고 0이 된다면 1을 넣는 거지만 0이 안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을 넣어야겠죠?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 3, 마이너스 3, 0 이렇게 됩니다. 그죠?
X 플러스
그러면은 2에 맨 앞에 있는 2 여기 적고요. 그 다음에 얘 적을 거예요. x 플러스 1, 2차 1차 상수죠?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
추억도네요.
어?
추억도 나요.
그쵸. 옛날 그 추억에 또 뒀죠? 그러면 는 0이다라고 하는 걸 찾아야지. 왜? 이걸 f라고 했을 때 이게 지금 f'식이거든. f'이 는 0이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죠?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선 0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0이 된다는 건데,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이거든? 근데 얘가 지금 f'이 는 0이 된 걸 찾은 거지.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에서 어떤 극점을 갖지? 맞아? F'이 f' 는 0이 되는 x는 마이너스 1은 극점을 갖는 x라고요. 너 알아듣니? 어?
극점이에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극점을 갖는다고. 극점에서 f'이 0이잖아요.
아, 네.
아, 내는 못 알아들은 것 같은 얼굴로 아내는 개뿔. 여기가 극대잖아. 여기서 f'은 0이라고. 기울기가 0이라고. 여기서도 기울기가 0이라고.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은 걔가 극대일 수도 있고 극소일 수도 있지만 극점인 거라고. 여기까지 됐니? 응. 자, 그럼 이제 요 녀석을 f'을 한번 우리가 간단한 증감표로 한번 볼게요. 간단한 증감표로 보면 여기서 이제 0이고요. 최고차의 계수가 f'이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예요. 맞나요? 그럼 얘는 내려가다가 올라가네요. 그럼 얘가 유일한 극소네요. 그럼 뭐라고? 곧 최소라고. 모르니? 유일한 극소면 최소인 거 몰라?
아까 주셨어요.
근데 모르는 것 같아서. 유일한 극소면 최소라고. 알겠습니까? 여기가 최소야. 그러면 최소일 때의 P점 찾으랬잖아. P점. 맞아요? 최소일 때의 P점. 이거 언제부터 X가 T로 바뀌었냐? 여기서 T가 X로 바뀌어버렸네?
제가 x 플러스 1?
어쨌든 간에 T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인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때의 P점은 마이너스 1,1이 P점이 됩니다. 됐나요? 네. 뭐라고 시부렁대! 뭐?
뭐가요?
미안. 자, 그 다음에 44번.
오늘 혜정이 법정고시 봤어요.
알아요. 저 봤대요?
한국사 만점 반이라네요.
수학은요?
그건 안 말해주세요.
그건 아직 저한테 말 안 했어요.
네. 자, y는 9-x제곱과 내접하고 한 변의 x축 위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내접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한자어예요. 안쪽에서 만난다, 안쪽에서 접촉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Y는 9-x제곱을 그릴 줄은 알죠?
네.
아, 내가 너무 무시하냐 지금 너희?
네, 아까 방금 한 3분 전에 가르쳐 주신 거 다시 물어보시는 거예요.
Y는 9-x제곱을 그리는 걸 왜 내가 가르쳐줬어요? Y는 9-x제곱 그릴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아니, 아까.
죄송?
네, 최소.
아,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Y는 뭐 호수 아직도 3분 전에 살고 있어요? 돌아와 현실로. 자, y는 9-x제곱이죠. 맞아요? 그 여기 안쪽에서 만나면서 x축의 한 변을 갖다 대고 있는 직사각형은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랬을 때 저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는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가 필요하겠네요. 그죠? 자, 내가 여기 좌표를 t라고 할게요. t. 그러면 여기는 이 점 좌표는 뭐가 됐냐면 t, 9-t 제곱이다가 돼요. 됐나요? 자, 그럼 끝났지. 가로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 0에서부터 t까지가 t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새끼 좌우대칭이니까 가로는 2t네. 맞아요? 가로는 2t. 그 다음에 세로는 이 점의 y좌표가 세로가 될 테니까 세로는 9-t제곱이 세로가 되겠네. 그지? 우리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2t 곱하기 9-t제곱의 최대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그때 그 t라고 하는 녀석이 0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아야겠죠. 맞나요? t가 0이 돼버리면은 안 만들어져요. t가 3이 돼도 직사각형은 안 만들어지니까. 자, 그러면은 얘 분배합니다. 마이너스 2t 세제곱에 플러스 18t. 맞나요? 자, 이걸 ft라고 하자. 넓이 ft. 그러면 f't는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6t 제곱에 플러스 18. 이게 아니야. 자, 그럼 마이너스 6으로 묶으면 t 플러스 루트 3, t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인수분해할 수 있겠네?
그렇죠? 네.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t는 마이너스 루트 3이거나 또는 t는 루트 3인데 t는 0에서 3 사이에 있는 수니까 t는 루트 3이네.
네.
그치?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요거를 는 0이 된다라고 해서 찾은 이 녀석은 유일한 극값이지. 유일한 극값이면 얘가 최대를 물으면 무조건 거기가 최대고 최소를 물으면 무조건 거기가 최소라고 그랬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유일한 극값이 루트 3이 나왔으니까 문제에서 넓이의 최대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루트 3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6 루트 3 플러스 18 루트 3 해주시면 12 루트 3의 넓이의 최대가 된다라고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오케이? 자, 지금 딱 문제 풀면서 소은이의 반응을 보니까 여기서 일로 내려오는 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됐어요.
아, 됐어요?
그랬으면 됐어요.
아, 조금 느렸지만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45번. 가로의 길이가 15고 세로의 길이가 8cm인 직사각형 모양의 이거 뭐라 그래? 시댕, 이거 종이 박스, 그지? 박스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자르겠대요. <clears throat> 여기도 이렇게 자르겠대요.
양철판이라는데요.
뭐?
철판이래요.
닥쳐.
아니, 알려줘요.
양고기 먹고 싶다. 자, 이렇게 생겼대요. 양고기요? 양고기는 첫 경험이 중요해요. 양고기는 아니, <laughs> 이상하게 듣지 마, 변태 새끼들아. 처음 먹는 걸 진짜 맛있는 집에 가서 먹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양고기를 조금 비리게 먹거나 맛없게 먹잖아? 그러면 다시는 못 먹을 고기가 돼요. 왜냐면 이게 냄새가 너무 나거든. 근데 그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되냐 역한 냄새가 되냐가 정말 한 끗 차이여서 잘하는 집으로 가서 처음에 잘 먹어야 돼요. 나도 그렇게 이제 처음에 되게 잘 먹었기 때문에 그다음부터 계속 먹는데 못하는 집에 가끔 가잖아요? 그러면 나도 못 먹어. 양고기 못 먹을 정도로 냄새가 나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처음에 잘 맛있는 집에 가야 돼요. 홍어도 비슷해요. 홍어. 홍어도 맛있게 삭힌 홍어를 첫 경험으로 해야지.
저 먹고 바로 붙었어요, 진짜.
그 맛없게 삭힌 홍어를 먹으면 즉 이제 저렇게 이제 경험이 딱 저렇게 딱 박혀버리면 그다음부터 못 먹는 거지.
두리안 드셔보셨어요?
네? 말린 거, 말린 거. 네. 아니, 존나 맛없었어요. 자, 볼게요. 요거 이렇게 접겠다는 거죠? 이거 접으면 뭐가 만들어지냐, 이렇게. 얍. 자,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랬을 때 이 부피의 최대가 될 한 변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여기 x, x 잘라냈다고 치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5에서 왼쪽으로 x, 오른쪽으로 x 잘라냈으니까 15-2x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8에서 위아래로 x 잘라냈으니까 8-2x고 접어 올라간 건 x고요. 자, 부피를 구해야 되죠, 부피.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니까 15-2x 곱하기 8-2x 곱하기 x가 부피 vx예요.
네.
맞나요? 자, 그리고 얘를 전개를 해서 미분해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중요한 점은 우리가 x를 지금 잘라낸 부분은 삼았잖아요. 그죠? 여기 가로가 더 기니까 세로를 보고 판단해볼까요? x는 4보다 작아야 돼요. 0보다 커야 되고요. X가 4보다 커지면, 잘라낸 게 4보다 커지면 8을 넘어가 버려요.
그죠? 저 새끼 상상 안 된다 지금. 여기서 4cm, 여기서 4cm 자르잖아? 그럼 그냥 사라진다고. 양철판이 양고기 못 먹는다고. 알겠어요? 자, 그럼 이제 얘를 전개할게요. 얘 전개하면은 4x 세제곱에 마이너스 46x 제곱에 플러스 120x. 자, v prime x 구할게요. V prime x는요, 12x 제곱에 마이너스, 와씨, 92x에 플러스 120. 이거 12로 묶일 것 같아, 그지? 12로 묶어서 인수, 4로 묶이네요. 자, 4로 묶어서 인수분해 해주면 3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6. 됐습니까? 자, 최대 최소도 어쨌든 간에 증감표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f'이 0이 되는 x를 찾아야 돼요. 그러면 는 0이다라고 해보자. 내가 활용해서 유일한 극값이 나오면 그건 증감표까지도 안 가도 된다 그랬어요. 는 0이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x는 3분의 5 또는 x는 6이다가 나오는데 이 6이라는 새끼는 0에서 4를 벗어났어. 그지? 그럼 이건 안 돼. 그럼 얘가 유일한 극값이네? 그럼 얘가 최대를 물었든 최소를 물었든 어쨌든 간에 F3분의 5가 무조건 정답이야. 그럴 수밖에 없다고. 알겠어? 선생님이 미친 척하고 0이나 4를 내진 않아. 왜냐면 x가 0이면 안 자르겠다는 거고 x가 4면 다 자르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3분의 5를 넣어서 어디다가 여기다가 3분의 5 넣어서 계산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활용 3 갑시다.
아.